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오늘 얘기할 것은 이제 심리학 실험에 대해서 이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어제 저녁에 이제 그 심리학 실험으로 이제 검색을 해봤어요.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는데 그 몇 가지 이제 대표적인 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제 기준으로서 이제 제 기준을 가지고 그런 것을 한번 생각해 볼까 했는데, 우선 거기서 첫 번째 눈에 띈 게 원숭이 애착 실험이 있더라고요. 원숭이 애착 실험이 있는데, 새끼 원숭이를 어떤 방 안에 이제 집어넣는데, 두 개의 어미 모양이 있어요. 하나는 이제 막 철사로 이렇게 만들어진, 그리고 이제 가슴 부위에 젖병을 꽂아놓은 거고, 또 하나는 그 옆에 그 부드러운 천으로 이렇게 말아 놓은 원숭이 모형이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원숭이를 풀어놓으면, 새끼 원숭이를 들여보내놓으면 처음에는 이제 그 첫 번째 얘기했던 철사로 된 그 원숭이 그 가슴에 젖병을 이렇게 붙어서, 젖병에 붙어서 막 젖을 먹고, 그 다음에 이후에는 배가 부르니까, 배가 고프지 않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되냐면, 제가 봤을 때 이제 그 천으로 둘른 부드러운 원숭이에 한 15시간 이상 이렇게 붙어 있었다, 이런 결과가 나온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거기서 얘기하는 결론은, 사람은 이제 동물로 이제 실험을 했지만, 그 사람도 사랑이 필요하다, 스킨십이 필요하다, 안정감, 부모가 안정감을 준다, 그게 더 중요하다. 다시 얘기해서 이제 먹는 거보다 사랑이 중요하다, 이것이 증명됐다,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그 한숨 나오죠, 한숨. 저는 제 입장에선 그 결과는 뭐를 입증한 것 같았냐면, 제가 봐서는 먹는 게 더 중요하다, 이게 증명된 것 같아요. 우선 가서 이제 먹고 그 산 다음에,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것이 이제 스킨십이나 부모의 사랑이나 거기에서 나오는 안정감이나 이게 중요하다, 이것을 증명한 거나 마찬가지예요. <clears throat> 처음에 이제 젖병을 빨러 들어갔으니까 그 철사로 된 어미 모형에, 예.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땐 둘 다 이제 있으면 이제 금상첨화죠. 먹는 것도 생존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안정감도 필요하고. 근데 더 중요한 것은 그 생존이었고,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것은 안정감이었죠. 그런 스킨십이나 이런 그 사랑이나 이런 것이 있으면 더 좋은 거죠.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다 비슷한 그 실험을 했는데, 예를 들어서 실제 그 고아원에 가서 이제 애기들이 그 부모 없이 성장한 애기들의 그 나중에 그런 모습들을 설명했는데, 약간 정신 이상이거나 무슨 그 불안증이거나 뭐 이런 결과가 나왔다. 그래서 어머니의 사랑이 보살핌이 중요하다, 이렇게 그게 더 중요하다, 이런 결론이 났어요. 그래서 아니 근데 이제 제가 <laughs> 그런 것 같진 않고, 있었으면 더 좋았죠. 우선 살고 나서 생존을 이루고 나서 그 다음에 또 금상첨화로 부모의 사랑이 있었으면 더 좋았겠죠. 그래서 다 필요한 건데 생존이 더 중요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사랑, 부모의 사랑이 두 번째죠. 여기 이 실험에서 증명된 것은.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 원숭이를, 새끼 원숭이를 한 달 굶겨서 거기 그 방 안에 똑같은 그 세팅된 방 안에 넣었으면 아마 배가 찰 때까지 아마 그 쇠로 만든, 철사로 만든 그 젖병이 꽂아 있는 원숭이 모형에 붙어서 배불리 채우고 나서 아마 많은 시간을 배불리 채우고 나서 아마 그 부드러운 어미품과 같은 같이 만들어 놓은 그 원숭이에 그 다음 붙어 있었을 거예요. 그래서 이 실험은 먼저 생존이 중요하다는 것을 나타낸 거죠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결론은 뭐 이렇게 사람이 이제 그렇게 해석되기를 아마 많은 사람들이 바랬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면 그렇게 뭐 예를 들어서 부모의 사랑과 그 스킨십이나 이런 것이 더 중요했더라 하면 사람들이 이제 원하는 바가 그런 바였기 때문에 그렇게 사람들이 믿고 있나 본데, 그 결론은 이제 제가 보면 잘못된 거죠. 우선 생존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중요한 게 그런 스킨십이나 부모와의 사랑이나 이런 서로의 그 믿음이나 뭐 이런 것이 중요하다라는 결론을 낸 실험이죠. 그래서 하여튼 그 결론이 오래전 실험인데 결론을 이상하게 냈더라고요. 그래서 이 원숭이 애착 실험은 참 슬프지만 생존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이제 증명한 실험이죠. 제가 봐서는. <laughs> 예.